예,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박수현 원내대변인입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 검찰특별수사팀이 사실상 공중분해되었습니다. 공소유지를 불가능하게 만들려고 하는 박근혜 정권의 꼼수입니다. 법무부는 어제 평검사 오백육십팔 명에 대한 인사를 다음 달 오일자로 단행했습니다. 이 중 국정원 수사팀 소속 평검사 두 명이 지방으로 발령났습니다. 수사팀을 갈기갈기 찢어놔 공소 유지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방으로 발령, 발령난 국정원 수사팀 검사는 국정원 직원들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트위터상에 올린 불법적인 댓글을 분석하는 핵심 업무를 담당해 왔습니다. 수사팀 해체로 국정원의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을 흐지부지 마무리하려는 의도가 아닌지 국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와 검찰은 비정상적인 인사로 수사와 공소 유지를 방해할 것이 아니라 사상 초유의 국가기관에 의한 조직적 선거 개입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라는 국민적 요구에 특검으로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우리 당 전병헌 원내대표와 새누리당 최경환 원내대표의 합의로 국회 정개특위 활동 시한을 오는 이월 말까지 한 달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정개특위 시한 연장의 이유는 두말할 필요 없이 대선 공약인 기초선거 정당 공천 폐지를 새누리당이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개특위 시한 연장과 관련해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정개특위 시한 연장이 새누리당의 시간 끌기용 꼼수로 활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새누리당은 의원총회를 열어 기초선거 정당 공천제 유-, 유지를 사실상 당론으로 결정짓고 대외적으로는 정개특위 위원들에게 일임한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새누리당 정개특위 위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식으로 기초선거 정당 공천제 유지를 주장하거나 아니면 시간 끌기로 버티는 것입니다.
만일 새누리당이 시간을 끌다 보면 국민 여론이 좀 가라앉겠지 하는 속셈으로 정개특위 시한을 연장한 것이라면 지금이라도 생각을 바꾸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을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새누리당의 오만이 계속된다면 국민들이 엄중한 심판이 내려질 것임을 진심으로 충고합니다. 여야는 어제 이월 임시국회에서 카드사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해 정무위원회 주관의 국정조사와 미방위, 안행위 차원의 입법청문회를 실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민주당이 요구했던 특위 구성이 실현되지 않은 것은 아쉬움이 남지만 민주당은 카드 정보 유출 사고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책임자 처벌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정부와 새누리당도 국정조사와 청문회에 적극 협조해 주기를 바랍니다. 국정조사와 청문회 실시에 앞서서 먼저 해결되어야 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카드 사태 삼 인방인 현오석 부총리, 신제윤 금융위원장, 최수현 금감원장의 사퇴입니다. 금융위원회 등 금융당국은 이월부터 모든 카드사에 대한 특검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해 십이월 십삼만 건의 고객 정보가 유출된 한국시티은행과 한국에스씨은행 행장에 대해 카드사 사장들과 마찬가지로 해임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특검을 받아야 할 대상은 카드사가 아니라 금융당국이며 해임되어야 할 사람은 현오석 부총리 등 카드 사태 책임의 삼 인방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둡니다. 정부와 새누리당은 지금은 사태 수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퇴할 시기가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장수를 교체할 수도 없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카드 정보 유출 사고와 관련해서 정부가 수습해야 할 사태는 이미 없습니다. 국민의 소중한 개인정보는 이미 다 유출되었으며 사태 수습은 카드 해지와 재발급 등 국민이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쟁 중이 아니라 이미 전쟁은 끝났고 패배한 상황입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고 전쟁에 패배한 장수는 물러나야 합니다. 현오석 부총리 등 카드 사태 삼 인방은 이미 경제정책과 금융수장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해결할 만한 능력과 의지를 갖춘 새로운 인물이 나서서 국정조사와 청문회에 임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강조하는 기본이 바로 선 국가이며 비정상의 정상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현오석 부총리 등 삼 인방이 사퇴를 거부한다면 민주당은 이월 국회에서 현 부총리에 대한 해임안 제출을 적극 검토할 것임을 밝혀둡니다.
내일부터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 연휴가 시작됩니다. 고향으로 향하는 모든 분들 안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고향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도 설날만큼은 근심 걱정 내려놓으시고 넉넉한 마음으로 연휴를 즐기시기를 기원합니다. 올해 설날은 약 이천칠백육십구만 명이 이동할 것이라고 합니다. 민족 대이동으로 에이아이가 확산되지 않도록 방역당국은 철저한 대책을 기울-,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 모두에게 즐겁고 행복한 설날이 되어야 하는데 낮고 소외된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설날 연휴 기간 국민 여러분의 소중한 목소리를 듣고 정책으로 담아내 민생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연초부터 치솟은 물가로 국민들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지만 마음만은 가족들이 둘러앉아 따뜻한 정을 나누는 행복한 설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설날 연휴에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고생하시는 경찰관과 소방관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에이아이 확산 방지를 위해 밤낮 없이 방역에 힘쓰고 있는 관계자 여러분께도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